장윤선 기자가 김건희에 대한 권익위 판단에 일침을 놓았습니다.
실제로 처벌 규정이 없기 때문에 이것은 윤석열 대통령까지도 수사를 해야 된다. 도대체 언제 알았는지, 명품백은 어디에 있는 건지, 대통령실 어디에 보관하고 있다는 건지, 왜 대통령실에 대해서 압수수색하지 않느냐라는 국민적 비판이 쇄도한 가운데 그것도 공교롭게도 중앙아시아 3개국 순방을 떠난 그날 이 내용을 종결 처리한다?
예.
너무나 석연치 않고 너무나 공교로운 것이고, 그리고 과연 이게 법이 만인에 평등한 건가? 라는 의문을 갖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이재명 대표가 피습됐을 때 2주 만에 속전속결로 처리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거하고 비교해도 말이 안 되는 조치고, 그럼 6개월 동안 도대체 왜 가만히 두고 있었던 겁니까?
예.
그러니까 선거 때문에 눈치 보기 했던 건가? 라는 생각도 드는 것이고, 이 와중에 버젓이 이렇게 처리한다는 것은 더 이상 눈치 보지 않아도 된다는 판단인 것인지, 그러면 권익위는 권력 앞에는 이렇게 굴종하는 조직으로 남아있어도 되는 건지, 권익위에 있는 직원들도 굉장히 참담할 것 같습니다.
예.